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형법총론 제일 회독 사백십사 페이지 로마자 삼 번의 면책적 긴급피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일 번의 면책적 긴급피난의 의의. 면책적 긴급피난이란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위난을 피하기 위해 동등한 이익 또는 비교 형량이 곤란한 이익을 침해한 경우 그 피난행위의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지만 적법행위를 기대할 수 없는 특수한 사정을 고려하여 책임이 조각 사백십오 페이지 되는 경우를 말한다. 면책적 긴급피난. 이번에 면책적 긴급피난의 처리 방안. 면책적 긴급피난에 해당하는 사례 유형을 어떻게 취급하여야 할 것인가에는 고대 그리스 시대의 이른바 카르네아데스 판자 사례나 십구 세기 영국의 미녀넷호 사건에서 부각되었다. 독일에서는 형법 제삼십오 조 일 항에서 제정을 통해 이 문제를 입법적으로 해결하였으나 우리나라에서는 이에 대한 해당하는 규정이 없으므로 그 해결 방안을 두고 견해가 대립한다. 양가로 일 번의 초법규적 책임조각 사유로서의 기대불가능성 이론을 적용하는 견해. 긴급피난의 다른 요건은 충족시키지만 동같이 한 법익 또는 이익 형량이 불가능한 사례 유형에 있어서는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의 해석론을 통하여 책임을 조각시킬 것이 아니라 초법규적 책임조각 사유인 기대불가능성을 이유로 책임을 조각시키자는 견해이다. 이 견해는 기본적으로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이 긴급피난은 위법성을 조각하는 경우만을 규정하는 것이라는 전제에 서 있다. 양가로 이 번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의 해석론을 근거로 해결하자는 견해, 소위 이분설. 책임을 조각시킨다고 하는 점에서 전자와 같으나 초법규적 책임조각 사유로서의 기대불가능성을 근거로 책임이 조각되는 것이 아니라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의 해석론을 통해 책임조각의 결론에 이르는 견해를 말한다.
이 견해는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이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긴급피난만을 규정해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조각시키는 긴급피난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점을 출발점으로 한다. 이분설. 이 입장에서는 특히 책임을 조각시키는 긴급피난의 경우에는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의 상당성 요건은 위법성을 조각하는 긴급피난의 경우에 비해 제한적으로 해석되어야 한다고 한다. 양가로 삼 번의 결론. 반가로 일 번의 이분설의 타당성. 돈가치의 법익 충돌 혹은 이익 형량이 불가능한 법익 충돌 사례 사백십육 페이지의 경우 모호한 기대 불가능성 이론 하나만 가지고 책임 조각 여부를 판단하는 일은 보충적으로만 수행할 일이다. 따라서 기대 불가능성 사상이 그 실천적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근거조항이 가능한 한 탐색하여 그 규정의 적용을 통해 책임 조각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법적 안정성 확보에 유리하다. 이와 같은 사례 유형에 대해서 기대 불가능성 사상이 그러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최적 마당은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의 규정이라고 할 수 있다. 형법 제이십이 조 일 항의 해석론을 통해 면책적 긴급피난의 책임조각 요건을 다음과 같이 설정할 수 있다. 반가로 이 번의 책임조각의 요건. 동그라미 일 번 긴급피난의 상황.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해 현재의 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여야 한다. 이 점은 위법성 조각 사유로서의 긴급피난의 경우와 동일하게 해석할 수 있다. 그러나 보호받는 이익은 생명 신체로 제한되어야 하고 피난행위도 정당화된 긴급피난의 경우와 달리 자기 또는 친척을 위한 행위에 국한하여야 한다. 이렇게 제한적으로 해석하지 않는다면 균형성 결여로, 결여를 이유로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는 행위는 자동적으로 책임이 조각되는 결과로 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 이유에서 위난의 현재성을 정당화적 긴급피난에서의 그것보다 더 넓게 해석하는 견해도 책임조각의 요건을 지나치게 완화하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다. 동그라미 이 번의 피난의사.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행위자의 피난하기 위한 주관적 의사가 있어야 한다.
행위자에게 다른 기대 가능한 방법으로 위험을 피할 가능성은 없었는지를 면밀하게 심사해야 할 의무까지 있어야 한다는 견해도 있다. 그러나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요건이 행위자의 면책을 위해 필요하다고 볼 것은 아니다. 면책에 필요한 다른 객관적인 요소와 피난 의사만 있으면 면밀한 심사를 하지 않았더라도 그대로 책임을 인정할 수 있고, 다만 이러한 주관적, 객관적 요건이 실제로 충족되지 않았더라면 면책 상황에 대한 착오의 문제로 해결하면 족하다. 동그라미 삼 번에 상당한 이유 있는 피난행위. 상당한 이유라는 요건도 위법성 조각 사유로서의 긴급 피난의 경우에 비해 더 제한적으로 해석되어야 한다. 위법성 조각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가 하는 관점에서 해석되기만 하면 족하지만, 책임 조각 여부를 평가할 경우에는 비정상적인 특수한 사정을 고려하여 달리 행위할 수 있는 가능성 여부를 판단해야 하기 때문이다. 사백십칠 페이지. 물론 법의 균형성은 위법성 조각의 경우에 비해 오히려 완화되게 해석해야 하는 것은 전제되어 있는 사실이다. 그러나 양자 간에 심한 불균형이 있는 경우에는 애초에 면책적 긴급피난의 사례로 가져올 수도 없다. 동그라미 사 번에 위난을 피하지 못할 책임이 있는 자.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긴급피난의 경우에는 형법 제이십이 조 이 항에 따라 모든 요건이 충족되어도 위난을 피하지 못할 책임이 있는 자의 피난행위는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는다고 해석된다. 면책적 긴급피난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책임 있는 자, 예컨대 위험을 야기한 자, 특별한 법적 관계에 있는 자 및 기타 특별하게 위험 감수의 의무가 있는 자가 위난을 감수하지 않고 피난행위로 나아간다면 책임이 조각되지 않는다고 해석해야 한다. 물론 개인적으로 극단적인 위기 상황에 대해서까지 면책의 길이 봉쇄되지 않는다는 것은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긴급피난의 경우와 마찬가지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면책적 긴급피난 봤고요. 제오 절 기타 법규화된 책임조각 사유를 자세히 봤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